예, 안녕하세요. 예, KMnet 실시간 스트리밍 시작하겠습니다. 아, 오늘 처음으로 이제 시작할 게임은 투빈이라는 게임을 해보겠습니다. 투빈. 일단 뭐, 튜브 이용해갖고, 뭐 폭포에서 이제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는 게임인데요. 일단 한번 해볼게요. 일단, 예, 드래곤 드래프트 일단 시작을 하겠습니다. 어, 텐젠에서 나온 게임이네요. <laughs> 네. 타이틀 막 요동치네요, 글자들이. <laughs> 예. 투빈, 원래 아타리 게임인데 아마 텐젠에서 이걸 다시 엔이에스, 엔이에스 버전을 다시 만든 것 같아요. 음, 투빈. 음, 통통 튀네요, 거의. <laughs> 글자들이. 아. 네, 일단 이렇게 나오는 거 봤고요. 타이틀 이렇게 나타나고요. 더블 클릭으로 시작을 합니다. 이렇게 Ready for River, Colorado, then press A 버튼이 나오는데 여기서 이제 뭐 여기서 이제 키보드에서는 이제 S키 누르면은 이제 A 버튼이니까요. 이렇게 해서 튜브 타고 이제 내려가는 거예요. 근데 S키가 뭘 S키 누르니까 뭘 던-, 뭐가 던져지네요. 아, 이거 총알 같아요. 일단 뭐, 뭐 먹어야지 뭐, 뭐 총알 발사가 되는데 일단 뭐 음, 강, 강 따라가, 어, 강을 따라가면서 이렇게 튜브 타고 내려가는 거예요. 그냥 내려가면서 뭐 여러 가지 뭐 아이템들 먹는 거겠죠. 뭐 저기 콜라도 있는데 <laughs> 캔 콜라도 있는데 <laughs> 콜라 캔도 있는데 콜라 못 먹었네. 아, 낚시꾼도 있고, 낚시꾼. 음. 아이고, 낚시꾼한테 걸리면은 저기 떨어지네요. 이렇게 밑으로 그냥. <laughs> 낚시꾼 조심해야 되겠어요. 자, 다시 S키 누르고. 아, 일단 환경 보호하면서 이런 것도 참 캔, 캔이라든지 이런 것도 다 주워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다. <laughs> 아이고.
뭐 상하좌우로 해갖고 이제 움직이는 거고요. A키나 S키 누르면은, A키 누르면은 왼쪽으로, 어, 아이고, 낚시, 낚싯줄에 또 걸렸나 보다 또. 아, 가운데로 들어가야 되네. A키 누르면은 왼쪽으로 캔이 이게 발사가 되고, 어, 또 걸렸나 보네? 조심해야 되겠다. 다시 <laughs> 몇 대 안 남았으니까 조심해서. <laughs> A키 누르면 왼쪽으로, S키 누르면 오른쪽으로 이렇게 캔이 이렇게 발사가 되네요. 가운데로 들어가면은 점수 없고. <laughs> 저 나무 조심해야 되겠다. 슝. <laughs> 폭포로 내려오고. 하여튼 나무 조심해야 되겠네, 저렇게. 아, 저 나무까지. 저 나무까지 걸리면은 그냥 끝나네요. 그냥 종료가 돼버리네요. 오, 저 낚시. 어, 낚시꾼 갖다 맞추니까 <laughs> 다시 찌를 갖다 올려버리네요. 어, 어, 낚시찌 조심해야지, 저거. 낚시하는 사람들 조심해야지. 뭐 강 밑으로 내려가는 게임이에요. 하여튼 튜브 타고서. 응? 저 밑으로 들어가나? 다 왔는데? 어, 들어갔구나. 아, 이렇게 해서 끝난 거구나. <laughs> 저 휘몰아치는 강 <laughs> 소용돌이 속으로 들어가야지 끝난 거구나. 음, 캐페노키? 음, 오케페노키? 오케페노키인가? 아, 뭐, 아, 이거 오케페노키구나. 어, 케페노키가 아니고 오케페노키구나. 오케? 오케페노키? Get ready for river 오케페노키? 음. 어, press down A 버튼 다시 S키 누르고 들어갈게요. 오케페노키? 그런 강이 있었나? 어, 이번에 컨트리풍 음악이 나오네요. 막. <laughs> 뭐 조심해서 내려가야 되겠네요. 아유, 씨. 아유, 팀이 좀 조심해야 되겠네, 진짜. 어우, 저기 또 총 쏘는 사람이 나오네. 아우, 총도 조심해야 되겠다. 어휴, 총이 바람 타고 막 내려오네. 어휴. <laughs> 일단 튜브 타면서 강 밑으로 내려가는 게임이에요. 그냥 쭉. 근데 의외로 재밌네요. 여러 가지, 어우, 다양한 <laughs> 사건이나, 사건, 사건이나, 사건들이, 사건도 있고, 밖에 뭐 다양하게 뭐 여러 가지 먹을 수 있는 것들도 많이 있고, 어, 하여튼 뭐 그러네요. 어, 또, 또 나오네. 아이고, 저기 바람 타고 내려오는 건, 어휴, 조심해야 되겠다. <laughs> 아이고, 못 맞췄다. 아이씨. 일시적으로 막아놓을 수가 있네요. 이렇게. 일단은 콜라 좀 하나 먹고 강 밑으로 계속 내려가야 되겠네요. 어휴, 악어도 나오네. 아이고, 악어는 못 죽이겠네. <laughs> 이런. 악어는 안 되네. 어, 발사해. 아, 근데 참 튜브 타고선 자, 자유자재로 움직일 수가 있네요. <laughs> 참 재밌다 이것도. 뭐 저런 장애물들은 좀 조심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강 밑으로 내려가는데 여러 장애물들이 있으니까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오, 저 뭐야? <laughs> 어, <laughs> 저게 뭐지? <laughs> 왜 괴물이 하나 나왔지? <laughs> 야, 어, Get ready for River Rio Grande, <laughs> then press A button. 이렇게 다음 에피소드 들어가보겠습니다. S키, S키 누르고요. 예, 리오 그란데 강이라는데 이제 어, 음악, 음악이 바뀌었네요 또. 어, 뭐 리오 그란데 강인데? 와, 뭐지 저거? 뭐, 웬 산초 같은 사람이 <laughs> 그냥 총알을 막 쏴대는데? 선인장도 있고, 뭐 여기는 멕시코 쪽에 있나봐요. 멕시코, 멕시코 근처에 있는 그런 강인가봐요. 여기는 멕시코 근처에서 튜브 타고 내려온 거라. 그래서 새롭겠다 이건 진짜. <laughs> 지금 음악도 좀 멕시코풍 음악으로 나오, 나오는데, 아, 어우, 좀 조심해야 되겠다. 어, 뭐야, 지금 카우, 소들이 나타나네. 들소들이 나타나네. 강이 뭐 커졌다가 작아졌다가 <laughs> 막 그래버리네 그냥. 아이고, 좀 막아놓고 <laughs> 빨리 내려가야지. 이게 그래서 A, A키를 누르면은 왼쪽으로 캔을 던지는 거고, 그 다음에 S키를 누르면은 오른쪽으로 캔을 던지는 거죠. 점수 좀 먹고, 하여튼 뭐, 어우, 아이고, 좀 피해야지 저거. <laughs> 총알이 막 날라오네. 그냥 뭐, 아이고, 선인장 맞고 죽었다. <laughs> 게임 끝났네요. Game over dude. High score 이렇게 돼 있고요. 예, 이상 뭐 tubing 게임 봐봤는데요. <laughs> 저 이것도 색다르고 재밌네요. 이것도 참. <laughs> 예, 처음으로 돌아올게요. Tubing.
예, 오늘 투빈 게임 봐봤습니다. 예. <laughs> 아주 재밌었습니다. 하여튼, 아, 일단 튜브 타고 내려가면서, 강, 강, 강물 이렇게 내려오면서, 막 여러 장애물도 피하고, 뭐, 캔도 먹고, 뭐, 아, 아무튼 점수도 먹고, <laughs> 그런 게임인데, 아, 아무튼 뭐, 뭐, 살다 보면 이런 날도 있고, 저런 날도 있고, 뭐 좋은 날도 있지 않겠습니까? <laughs> 예, 아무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. 예, 감사합니다.